Wir müssen sofort handeln, die Lage ist kritisch. Aber die Truppen sind noch nicht bereit. Ein Rückzug ist unumgänglich.
1895년 10월 8일 새벽 5시 경복궁을 뒤덮은 어둠 속에서 한 나라의 운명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 그녀는 그날 새벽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1990년대 러시아 외교사료관 먼지 쌓인 문서 더미 속에서 한 장의 보고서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제목은 조선 왕비 시해 사건에 관한 긴급보고. 작성자는 러시아 공사 베버, 그리고 목격자는 그날 경복궁에 있었던 러시아 건축가 사바틴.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이 아닌 러시아가 기록한 그날의 진실입니다. 역사 이야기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힘을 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실제 역사 기록을 바탕으로 하되 이해를 돕기 위한 일부 각색과 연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895년 가을, 조선은 폭풍전야의 고요함 속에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평화로웠지만 궁궐 안팎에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두 제국, 일본과 러시아. 일본은 조선을 손아귀에 넣으려 했고, 러시아는 조선을 통해 부동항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명성황후가 있었습니다. 명성황후는 알고 있었습니다. 조선이 혼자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그녀는 선택했습니다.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러시아와 손을 잡는 것을. 러시아 공사관에는 매일같이 조선 관리들이 드나들었고, 러시아 군사교관들이 조선군을 훈련시켰습니다. 일본의 눈에 이 모든 것이 위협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결심했습니다. 명성황후를 제거해야 한다. 그 무렵 경복궁에는 러시아인 건축가 세레딘 마이너스 사바틴이 있었습니다. 그는 궁궐의 중건 작업을 맡고 있었기에 경복궁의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사바틴은 이상한 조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바틴의 개인 기록에는 이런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궁궐 주변에 수상한 인물들이 보인다. 일본인으로 보이는 자들이 궁궐 담장을 살피고 있다. 며칠 후 그의 기록은 계속됩니다. 조선군 훈련병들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다. 무언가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든다. 10월 7일 저녁, 사바틴은 러시아 공사 베버를 찾아갔습니다.
당시 외교 문서에 따르면 사바틴은 궁궐 내부의 불안한 조짐을 보고했다고 합니다. 베버 공사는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설마 일본이 감히 궁궐을 습격하겠는가? 하지만 사바틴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1895년 10월 8일 새벽 4시 30분 사바틴은 잠에서 깼습니다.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일본군 장교가 그를 긴급히 호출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사바틴이 도착했을 때 경복궁 앞은 이미 전쟁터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가 본 것은 일본군 장교들, 일본인 낭인 수십 명, 그리고 조선군 훈련대 일부. 러시아 외교 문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일본인 무장 세력 약 40명과 조선군 훈련대 일부가 함께 행동하고 있었다. 사바틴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조선군이 왜 저들과 함께? 이것은 단순한 침입이 아니었습니다. 내부에 협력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새벽 5시 30분 돌격. 광화문이 힘으로 부서졌습니다. 궁궐 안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궁녀들이 도망치고 내관들이 칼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사바틴은 궁궐 담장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의 보고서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그 순간 개입할 수 없었다. 러시아인인 내가 나섰다면 국제 문제가 될 것이었다. 자객들은 명령을 받았습니다. 황후를 찾아라. 하지만 누가 황후인지 확실히 알 수 없게 만들어라. 잔인한 명령이었습니다. 베버의 보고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객들은 왕비와 닮은 궁녀들을 먼저 살해하여 혼란을 야기했다. 이는 계획된 행동으로 왕비의 신원을 확인할 수 없게 만들려는 의도였다. 피가 대리석 바닥을 적셨습니다. 비명이 궁궐을 가득 채웠습니다. 사바틴은 나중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나는 그날 새벽 지옥을 보았다. 자객들은 마침내 오코루에 도착했습니다. 명성황후가 있는 곳. 궁녀들이 황후를 감싸며 막아섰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칼이 번쩍였고 비명이 들렸고 그리고 침묵. 사바틴은 멀리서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의 기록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내가 나서면 나도 죽는다. 그리고 이 사실을 기록할 사람이 사라진다. 그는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모든 것을 눈에 새겼습니다. 자객들은 시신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연못과 노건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베버의 보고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신은 노건에서 소각되었으며 유류를 사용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왕비 시해의 증거를 완전히 없애기 위함이었다. 새벽 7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궁궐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죽음의 침묵이었습니다. 사바틴은 비틀거리며 러시아 공사관으로 돌아왔습니다. 베버 공사가 그를 맞았습니다. 그의 보고를 들은 베버는 즉시 러시아 본국에 긴급 전문을 보냈습니다. 베버 공사의 보고서는 총 47페이지에 달했습니다. 현재 이 문서는 러시아 국립외교사료관 AVPRI의 문서번호 판드 150, OPIS 493, 델로 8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고서 발췌 사건 개요. 1895년 10월 8일 새벽 5시경 일본인 낭인 40여 명과 일본군 장교들이 광화문을 파괴하고 궁궐에 난입했다. 조선군 훈련대 일부가 이를 방조했으며 일부는 직접 가담한 것으로 보인다. 보고서 발췌 2시의 과정. 자객들은 왕비와 닮은 궁녀들을 먼저 살해하여 혼란을 야기했다. 이는 계획된 행동으로 왕비의 신원을 확인할 수 없게 만들려는 의도였다. 보고서 발췌 3. 증거인멸. 사바틴은 잠에서 깼습니다. 누군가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일본군 장교가 그를 긴급히 호출했습니다. 시신은 노건에서 소각되었으며 유류를 사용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왕비 시해의 증거를 완전히 없애기 위함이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베버의 보고서에는 일본 공사 미우라가 사건 당일 아침 러시아 공사관을 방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왜 미우라는 사건 직후 제일 먼저 러시아 공사관을 찾았을까요? 베버의 기록은 이렇게 추정합니다. 미우라는 러시아의 반응을 떠보려 했던 것으로 보인다. 만약 러시아가 강력히 항의하면 일본은 계획을 수정할 준비가 되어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러시아는 즉각적인 군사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러시아도 조선에서 자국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우선이었고 일본과의 전면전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명성황후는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홀로 희생된 것입니다. 사바틴은 베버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기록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겁쟁이다. 나는 그 장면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베버는 사바틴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고 합니다.
자네가 살아남아준 것만으로도 충분하네. 이제 자네의 증언이 역사의 기록으로 남을 것이야. 하지만 사바틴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본 것을 공개하는 순간 일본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그는 결심했습니다. 일부는 숨기겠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반드시 남기겠습니다. 100년 뒤 이 문서들은 오랜 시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 1990년대 초 러시아 외교사료관이 일부 문서를 공개하면서 베버의 보고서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한국의 역사학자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기록이 러시아에 있었다니. 명성황후 시해는 조선만의 비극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러시아가, 일본이, 세계가 지켜보고 있던 국제적 사건이었습니다. 명성황후가 시해당한 후 고종은 극도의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차례는 나다. 궁궐 곳곳에 일본 세력이 도사리고 있었고 고종은 사실상 감금된 상태였습니다. 고종의 시해 기록에 따르면 왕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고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베버 공사가 고종에게 비밀리에 접촉했습니다. 러시아 외교 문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버 공사는 고종에게 러시아 공사관으로의 피신을 제안했다. 고종은 며칠간 고민한 끝에 이를 수락했다. 고종은 고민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외국 공사관으로 도망친다? 이것은 국가의 자존심을 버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기록을 재구성하면 고종의 심정은 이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존심을 지키다 죽느니 살아서 나라를 지키는 것이 낫다. 고종은 결심했습니다. 1896년 2월 11일 새벽, 고종은 궁녀들의 가마에 몸을 숨기고 경복궁을 빠져나왔습니다. 러시아 공사관까지의 거리 단 1.5km. 하지만 고종에게는 천리나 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러시아 공사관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1896년 2월 11일 새벽 5시 30분 조선 국왕이 공사관에 도착했다. 왕의 얼굴에는 극심한 피로와 안도가 섞여 있었다. 새벽 안개 속을 가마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러시아 공사관 문이 열렸습니다. 고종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조선의 왕이 러시아 공사관에서 1년을 살았습니다. 국정은 공사관에서 이루어졌고 신하들은 공사관으로 출근했습니다. 역사는 이를 아관파천이라 기록했습니다.
외국 공관으로 피신한다는 뜻. 어떤 이들은 비난했습니다. 왕의 체면이 어디 갔는가? 하지만 어떤 이들은 이해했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선택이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고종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이후 일본은 모든 증거를 지우려 했습니다. 관련자들에게 입막음을 했고, 문서들을 폐기했고, 목격자들을 위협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이것은 조선 내부의 정쟁이다. 일본은 관련이 없다. 하지만 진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외교사료관에 잠들어 있던 문서들, 베버의 보고서, 사바틴의 증언, 러시아 신문기사, 외교 전문들, 이 모든 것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1895년 10월 8일 경복궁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100년이 지난 후 이 문서들이 세상에 나왔을 때 한국 사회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고 일본은 침묵했습니다. 명성황후의 죽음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약한 나라의 운명은 무엇인가? 19세기 말 조선은 강대국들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일본을 택할 것인가? 러시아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강해질 것인가? 명성황후는 외교로 나라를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선택은 그녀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고종은 러시아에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 피난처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조선은 나라를 잃었습니다. 1895년 그날 이후 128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6위 군사 강국입니다. 세계 10대 경제 강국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하지만 역사는 묻습니다. 지금의 이 힘을 우리는 제대로 쓰고 있는가? 1895년 10월 8일 그날 경복궁에서 사라진 것은 한 사람의 목숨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자존심이었고 한 민족의 미래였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실은 숨길 수 있어도 영원히 묻을 수는 없다. 러시아 외교사료관 어딘가에는 아직도 공개되지 않은 문서들이 있을 것입니다. 일본 어딘가에도 감춰진 기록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언젠가 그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날, 우리는 비로소 완전한 역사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날 새벽 경복궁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명성황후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리고 만약 고종이 더 일찍 개혁을 단행했다면 조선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의 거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